내려놓습니다. 여기는 살렌토, 살렌토 버스 터미널이고 여기서 이제 육천육백 페소를 내고 이천이백 원이에요. 육천육백 페소를 내고 조그만한 버스를 타고 한 시간 정도 이동해서 한 오십 분에서 한 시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오십 분에서 한 시간 걸려서 아르메니아로 이동할 겁니다. 여기는 어, 아르메니아, 아르메니아라는 도시고요. 어, 사실 여기서 경유를 거의 그 아홉 시간, 여덟 시간을 해야 되는데 갈 데가 마땅히 없어서 여기 지금 케이에프씨입니다. <laughs> 케이에프씨에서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동안 개인 것 같아요. 개이고 버스 타러 갈 건데, 아, 버스는 미리 구입을 해놨고요. 케이에프씨 오기 전에 버스비가 육만 사천부터 육만 사천 페소부터 오만 페소까지 다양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그 회사, 모든 회사에게 다 물어보고 가격을 적당히 잘 맞춰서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처음에 육만 사천 불러서 아, 어떡하지 고민하는데 갑자기 어떤 아저씨가 오만 페소 해준다고 해서 다행히 싸게 잘 구입했습니다. 이제 보고타로 가는 터미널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amos. 무사히 보고타 터미널 도착했고요. 이제 버스를 타고 숙소로 이동합니다. 짐 맡기러 갑니다. 버스비는 이천칠백오십 페소네요. 조금 더 싸요. 어제 그 야간 버스에서 에어컨이 너무 빵빵하고 자리가 좁아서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고타에서 사실 전망대를 가려고 했는데 일단 몸이 먼저잖아요. 지금 제가 화상도 입었고 그 다음에 지금 충치에다가 디스크까지 터져가지고 아, 전망대는 올라가기 힘들 것 같고 그냥 보고타는 경유만 하는 걸로 해서 파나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콜롬비아 나가기 전에 전통 음식 하나는 먹어줘야죠. 몬동고라는 곱창탕이 있다고 합니다. 곱창탕 한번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Vamos. 저기 보면은 지금 뭔가 불이 꺼져 있는데 왠지 불안합니다. 이거 문 닫았을 것 같은데. 아, 닫았다. 아, 콜롬비아 마지막 전통식 먹으려고 했는데 아, 하나는 문을 닫았고 하나는 지도, 구글 지도에 나오질 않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카드 되는데 아무데나 가서 아쉽게 콜롬비아 음식 그렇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먹을 데가 없어서 결국 쇼핑몰 왔는데 다행히 몬동고를 발견했습니다. <laughs> 어디 갔냐? 아, 몬동고. 그래서 맛은 봐야죠. 뭐 체인점 맛이라도. 몬동고는 몬동고니까. 원래 체인점이 안전빵입니다. 부엌에서 면 요리와 드디어 몬동고, 몬동고를 먹게 되었습니다. 겉보기엔 카레 같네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곱창탕.
곱창탕.
곱창이 있네 확실히. 어, 곱창이 아닌 것 같아. 고기 같은데? 아, 이게 양 이런 거랑 막 양이랑 막 들어있어요.
아, 양 그거 있네.
음, 프로라고 있어. 양이 있어.
역시 아무튼 양이 있어요. 네.
음,
음, 내장탕 맞네 근데.
음, 맞네. 내장탕 느낌이네.
고수가 <clears throat> 고수가 많이 들어갔네.
그니까. 음,
음, 그 느낌은 안 나네.
음,
음,
음.
이건 맛있네.
먹은 뭐,
항상 무난한 맛이죠.
음.
아무튼 이렇게 콜롬비아 음식을 많이 먹과 먹는 거로 마무리. 콜롬비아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파나마로 go go. 와, 여기 필리핀 처음 왔을 때 그 느낌인데? 공기 확 더워지는. 여기 온도 지금 이십팔 도고 최고 기온은 삼십이 도까지 올라갑니다. 아, 아무튼 중미 첫 번째 나라 파나마 입국 성공. 이제 공항버스 타고 시내로 들어갈 겁니다. 이제 터미널 이에서 터미널 일로 셔틀버스 타고 가는데 셔틀버스는 무료인 것 같아요. 이제 거기 가서 이제 또 시내로 들어가는 버스를 타려고 합니다. 그 셔틀버스가 메트로까지 운행을 해서 메트로를 타러 왔는데 또 카드를 사려면 달러가 필요한 것 같아서 아 어떡하지 하고 있는데 도움을 요청했더니 contactless 요 카드로, 예, contactless 요 카드로, 예, 메트로 결제가 가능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오십 센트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라인 일은 삼십오 센트라고 합니다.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컨텐츠는 파나마 호텔 오 성급 호텔에서 호캉스 하는 컨텐츠입니다. 아, 아주 사랑하는 구독자님께서 선물을 해주셔가지고 어, 거부를 극도 거부를 했지만 한번 그래도 한 번 정도 사치 부릴 수 있잖아요. 오 성급 호텔 가서 호캉스 한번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지금 몸이 말이 아니거든요. 지금 디스크도 왔고 충치도 엄청 심하게 와서 어제 자지도 못했어요. 그리고 지금 몸이 많이 안 좋기 때문에 호텔에서 편안하게 좀 쉬는 컨텐츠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나마 호텔 오 성급 호텔 묵기 go go. 여기는 진짜 빈부격차가 역대급으로 심한 것 같아요. 보면은 저기 고층 빌딩이 쫙 보이고 오른쪽으로 보면은 왼쪽으로 보면은 그냥 <laughs> 산동네예요. 이렇게 차이 난단 말이야. 그리고 전체적으로 피부색이 다 어두워졌어. 일단 저희는 고층 빌딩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뭐 되게 꽈배기처럼 꼬여져 있는 건물이 있네요. 오늘의 숙박 호텔 리우 프라자 파나마. 오늘 여기서 잘 거예요. 오 성급 호텔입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로 건너가야 되네.
항상 호스텔만 다니다가 굉장히 어색하긴 한데, 아니 제재당할 것 같아. 복장이. 진입하고 있습니다. 호텔 플라자 파나마 오 성급. 와, 로비 넓은 거 보소. 와. <laughs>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 체크인이 세 시라서 잠깐 로비에 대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좀 앉아 있을게요. 드디어 체크인 합니다. 일이공일. 아씨, 호스텔만 가다가 이거 카드, 근데 호스텔도 카드 주는 데가 있긴 한데. 일이공일입니다. 오, 운동장인디?
와, 너무 좋다.
야,
쾌적한
이것이 연두색이네. 어우, 건물숲 풍경 좋아.
건물주 풍경.
이제 즐겨야지 호캉스를. 아이고, 화장실이 울리는 거 동굴이야 뭐야? 운동장인디? 와, 정말 열심히 살아야겠군요. 와,
아, 이거 자랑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좋아.
야, 좋다. 룸서비스.
와, 아, 첫 번째 일정으로 이제 수영하러 가는데 수영장에 가까워질수록 그 후끈후끈한 열기가 느껴집니다. 수영장 가보자고요. 아, 후끈후끈하네. 아, 호텔 왔으면 이거 해야지. 야, 죽이네. 아, 진짜 사백여일 만에 진짜 거의 휴가를 온 느낌. 사백 일 동안 <laughs> 힘들게 여행하다가 휴가 온 느낌이네요. 음악도 좋고, 아, 여유 좋다. 아, 좀 한 오 분 있었는데 너무 뜨거워서 살짝 식히고 오겠습니다. 다이빙 금지. 천천히 내려가겠습니다. 아, 시원해.
아, 완전 시원한데? 아, 진짜 얼마만에 이게, 이게 휴가 느낌인지 너무 좋네요. 그리고 오성급 호텔 바라 좀 쫄았는데 피자가 십에서 십일, 십일 그 달러고, 어, 소파가 어, 육에서 팔 정도, 팔 정도 하고요.
진짜?
뭐 생각보다 저렴. 메인 코스가 veg, veg 메뉴가 칠 점 오 달러에서 구 달러고 fish가 십육 달러에서 십칠 달러. 이거 좀 세지네. 고기 메뉴 제일 비싼 게 outside skirt steak가 삼십 달러. 원래 이 정도 하잖아, 스커트 스테이크는. 생각보다 비싸지 않네요. 클럽 샌드위치가 구 달러면 조금 센 것 같기도 하고. 이제 음료 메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음료 메뉴고요. 마티니가 칠 달러부터 시작, 칵테일 팔 달러, special 칵테일 십 달러, 어, vino, 와인이 사 달러 한 잔이겠죠? 그리고 데킬라 육에서 십팔 달러까지 있고, 브랜디 십일 달러, 오 달러, 보드카, 뭐 술 없는 게 없네. 진도 있고. 그냥 일반적인 soft drink는 이 달러에서 육 달러 사이, 맥주는 삼 달러에서 십 달러까지도 하네요. 커피가 싸요. 커피는 이제 아메리카노가 이 달러니까 뭐 이천 얼마네. 삼천 원도 안 하네요. 뭐 커피 한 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비싸서 수영장만 즐기고 가겠습니다. 네, 파나마에는 코리아 아시아 마켓이 없어요. 근데 이제 한국인이 운영하는 건 없지만 중국인이 운영하는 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미니막스라고 여기 한국 물품을 조금 팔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가격도 알아볼 겸 왔습니다. 신라면 큰 사발은 없고 작은 게 삼 달러네. 요 작은 게 일 점 칠오 달러 하네.
뭐야, 이런 건 처음 보는데?
감자면이 이 점 이오 달러, 짜파게티 일 점 오 달러. 가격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뭐 봉지라면도 파네?
비빔면 일 점 구오 달러.
일 점 사오.
뭔가 많지는 않아요.
야채라면, 야채.
참기름 십구 점 구오 달러.
사발면.
그냥 엄청 싼 가격은 아닌데 그렇다고 엄청 비싸지도 않네. 아니 그냥 간단하게 먹으려고 시켰는데 이거 칠 점 구오 달러짜리인데 하나를 먹으려다가 그냥 두 개 시켜버렸는데 너무 많아요 지금. 양이, 양이 엄청납니다. 아무튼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그냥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튀김류부터 빵류, 계란이 엄청 종류가 많아요. 계란이 세 종류나 있고, 이거는 햄물, 햄 종류.
이거는 음료수. 이거 여러가지 치즈 종류들. 와, 오성급 다르다. 계란에 소고기 또 있고 네 종류 정도. 아레파. 뭐 빵도 뭐 종류가 한두 가지가 아니고 엄청나게 많습니다. 잼도 많고. 사람이 그리고 한 백 명 있는 것 같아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담아왔습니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침울하네.
아, 호텔에 오래 있으니까 이런 것도 보네요. 이제 꿈나라에서 깨고 현실 세계로 복귀할 때가 왔습니다. 오성급 호텔 즐거운 호캉스였습니다. 안녕.